키리사키 시도우. 수차례의 경고에도 따르지 않고 내 녀석은 계속해서 신을 모독했다. 결코 용서받아서 될 일이 아니야. 그렇기에 내가 신의 대변자로서 벌을 내린다. 어째서 저항하지 않지?
이 끝맺음에 납득하고 있어요. 내게 어울리는 결말이야.
무슨 짓을 하는 거냐?
괜찮아요. 너는 바꿀 수 있어.
무슨 말을 하는 거야?
주변 이들에게 믿고 맡기세요. 그리고 나로 끝을 맺으세요. 음, 약속하자.
나는 당신이 계속 미워요.
그건 안타깝네. 아이들을 좋아하는데 말이지요. 보고 싶어라.